안녕하세요. 2026년 1학기 국가장학금 신청이 시작되었습니다. 다자녀, 기초, 차상위, 대학생이라면 등록금 전액 지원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12월 26일 18시 마감입니다. 지금 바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교육부는 등록금 부담은 줄이고 대학 생활을 더 가볍게 26학년도 1학기 국가장학금을 지금 신청하라고 합니다. 교육부와 한국장학재단은 11월 20일 9시부터 12월 26일 18시까지 2026학년도 1학기 1차 국가장학금을 신청받는다고 합니다. 국가장학금은 누구나 능력과 의지에 따라 대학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대학생 가구의 소득과 연계하여 지원하는 장학금입니다. 2026년 국가장학금 1유형 다자녀 장학금의 연간 지원 금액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기초, 차상위 대학생과 8구간 이하 다자녀 가구의 셋째 이상 대학생은 등록금 전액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학자금 지원 구간 1, 3구간은 600만원, 4, 6구간은 440만원, 7, 8구간은 360만원, 9, 구간은 100만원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참고사항으로 2026년 국가장학금 연간 지원 예정 단가 내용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1학기 1차 통합 신청 기간에는 국가장학금과 함께 주거안정장학금, 국가근로장학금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주거안정장학금은 원거리 진학으로 통하기 어려운 기초, 차상위 대학생에게 임차료, 수도연료비, 관리비 등 주거 관련 비용을 지원하는 장학금입니다. 국가근로장학금은 대학생에게 교내 외 근로 기회를 제공하고 이와 관련하여 장학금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1학기 1차 통합 신청 대상은 신입생, 재학생, 복학생, 편입생, 재입학생 등 모든 대학생입니다. 2026년 대학 신입생의 경우 대학 최종 합격 여부와 관계없이 1차 신청 기간 중 신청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재학생은 1차 신청이 원칙이므로 신청 기간과 방법을 확인하여 1차 신청 기간 동안 반드시 신청하여야 합니다. 신청 기간은 11월 20일 9시부터 12월 26일 18시까지이며 한국장학재단 누리집과 이동통신 앱을 통해 신청 기간 중 24시간 신청이 가능합니다. 국가장학금 신청에 대하여 자세한 상담이 필요한 경우 전화 상담을 받을 수 있고 각 지역의 재단센터에 방문하면 1대1 맞춤형 상담도 가능합니다. 한국장학재단 지역센터 정보 내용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2026학년도 1학기 1차 국가장학금 신청 홍보 포스터 내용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2026학년도 1학기 1차 주거안정장학금 신청 홍보 포스터 내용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국가장학금 신청 관련 내용 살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